자, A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자, 얘는 관계부사, 얘는 아니, 어, 그죠? 둘 다 관계부사네요. 자, 관계부사 중에 어느 건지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에 선행사를 보는 게 중요해요. 앞에가 the day. 자, 날이다. 그러면 이거는 시간을 나타내요? 장소를 나타내요? 네, 시간이죠? 시간을 나타낼 때는 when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 오늘은 날이래. 어떤 날이냐면 관계사는 다 얘를 꾸미는 거예요. 어떤 날이냐면 I get the exam result. 자, 그 날이네요. 시험 결과를 나타난 결과, 시험 결과가 얻어지는, 내가 시험 결과를 얻는 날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어, 뒤에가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get이 동사. 그 다음에 뭘 얻냐면 결과를 얻으니까 얘 뒤에는 목적어. 그래서 뒤에가 완전한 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The White House. 자, 이거 하얀 색깔 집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이거 대문자인 게 오타가 아니에요. 어, 뭐냐. 대통령 어디 살죠? 그쵸? 청와대 살죠? 백악관은 미국 대통령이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백악관이 빌딩이다. 어떤 빌딩이냐면 where 또는 when the U S President, 여기 지금 잘렸는데 여기 대통령이 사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빌딩은 앞에 선행사 있고 뒤에가 대통령이 주어, 그리고 사는 지금 안 보이지만 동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완전절, live는 더 이상 뭐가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힌트는 선행사예요. 그래서 장소일 때는 뭐 쓴다? 네, where 요거 하시면 됩니다. 얘네 둘이가 아마 헷갈리실 건데 이거 잘 보시고 해석하셔야 돼요. 어, 시간일 때는 when, 장소일 때는 where 씁니다. 그 다음에 did you know 요 삼 번. 너는 아니? 알았니? 자, 삼 번이 좀 어려우실 거야. 왜냐면 앞에 없어요. 이거 동사잖아요. 이거 선행사 아니에요. 이거 선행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네, 그래요. 그 다음에 you were punished. punish가 뭐냐면 벌 받다거든. 근데 여기 보니까 모양이 비동사랑 그리고 과거 분사예요. 그러면 이 전체는 수동태, 즉 당한다는 뜻입니다. 너는 벌 받아졌다. 여기 수동태는 주의할 점이 수동태 자체로도 완전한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뭐 땡땡이 벌 줬다. 너를 이라는 문장은 네가 앞으로 나온 형태가 수동태거든. 그래서 어쨌든 수동태는 완전한 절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 선행사가 없어요. 자, 여기서는 뭐라고 하셔야 되냐면 일단 문제 푸는 방법은 뒤에가 완전절이기 때문에 관계부사가 돼야 돼요. 그리고 해석을 해보면 선행사가 없잖아. why가 뭐죠? 왜죠? 그래서 이유라고 넣어서 해석하시면 돼. 너는 아니? 그 이유를. 여기 생략된 이유가 뭐냐면 the reason, 지금 쓰기는 조금 어려운데 the reason이라는 애가 생략된 거야. 왜냐하면 일반적인 선행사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지금 글씨가 엉망진창인데 앞에 나와 있어요. The reason. 이유라는 애가 빠졌고 그 다음에 어떤 이유냐면 네가 벌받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Tell me, 말해줘 나에게. 뭘 말해주냐면 자, 이거 계속 강조를 해요. 그래도 까먹으실 수 있기 때문에 the way랑 how는 짝꿍이지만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네, 없다. 그래서 how만 이렇게 와야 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해석은 방법이라고 하시면 돼. 방법 I can get to 뭐니 이거 신 신촌. 자, 신촌이 어디냐면 서울에 연세대 있는 데 있어요. 신촌. 어, from here 여기서부터. 그래서 뒤에는 주어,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여기는 전치사구. 완전한 절입니다. 여기 가다라는 동사는 뒤에 뭐가 필요가 없어요. 원래는. 결론, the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그래서 how라고 쓰던지 the way라고 쓰시면 됩니다.